뭔가 도파민 채우려고 먹고 있어서 지금 뭔가 살찌고 있어. 나 이러다가 일주일만 이렇게 살면 진짜 한 오 킬로그램 찔 듯? 딱 좋은데 여기서 더 찌면 탈산삼이라고? 오빠 지금 내 몸매 보고 만나는 거야?
확실한 건 여기서 오 킬로그램 더 찌면 다음 지각은 지금처럼 좋게 안 끝날 것 같아요. 크크.
또 말을 그렇게 섭섭하, 섭섭하게 아, 안 찌, 안 찔게. 아니 또 말을 그렇게 하냐.
캐서디 부조화. 겐지 부조화. 어, 캐서디 부조화. 원, 원, 원. 겐지 부조화.
나 우리 야타 씨랑 대화하고 싶은데.
야타 누나한테 칭찬받으면 오천.
아, 나이스. 파티 보는 중.
오케이.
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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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 반. 파티 부조화.
나이스. 아!
오.
아씨!
오, 오, 오. 좋아. 화물, 화물. 프리. 호응의 피.
다필, 다필, 다필. 나이스. 야타님. 야타님, 저 어때요? 전 야타님 좋은데.
예? <laughs> 네, 좋아요. 아까 캐서디 하신 분 아니에요?
어, 맞아요. 별 못 들었는데, 얘들아. <laughs> 아, 친추 오잖아.
입말로 저 잘했어요. 물어보죠. 잘했다 하면 성공.
어, 알았어. 저 잘했죠. 야! 내놔. <laughs> 내놔. 다음 판 같이 하실래요? 아, 근데 방송한다고 말을 안 하는 게 낫지 않을까? 좀 마지막에 밝히는 게 좋지 않을까요? 저 육육국도 가시죠. 제가 애쉬를 진짜 좀 기깔나게 하거든요.
아, 그럼 메르시 한번 꽂아드릴까요?
어? 좀 부탁.
메르시 고수. 어, 어, 어. 어, 애쉬?
이 저격, 이 씨, 저격 미친.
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?
와, 진짜. 와, 나 진짜 이 새끼들 봐라.
애쉬, 애쉬가 할 걸 알고서 저거를 배나한 것 같은데요, 상태가?
씨. 와, 뭐야? 아, 진짜 왜 그러는데. 아, 왜 그러는데. 지금 데이트하잖아. 아, 방에 X하네, 진짜.
야, 비벼 비벼.
하나 에피.
키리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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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키리 키리공 키리공 키리공.
아 진짜.
<laughs> 아 이거 그마보다 여기가 더 힘드냐? <laughs>
은근슬쩍 그마 어필하기.
본게 그마임?
야 그렇게 치면 나도 힐러 그마야. 어?
그마야 개나 소나 다 가나 보네.
<laughs> 이, 이 새끼가?
깨줄 거야 깨줄 거야. 빼빼빼빼. 어 씨발. 어 왜 여기로 나와?
씨발 한 줄 랭커인가 보다 그럼. 아니 우리 자꾸 왜 잘리는 거야?
알려줄까요?
야, 알려줘봐요.
루키로 잡을 수가 없는 조합인데 루키 들고 게임하니까 이 층 맵에서?
뭘 원하세요, 님?
안 와요.
그럼 키리코 아나로 하면 이겨요?
님들이 잘하면 이기겠죠. 전 잘하고 있는데.
확실한 거예요?
네.
네.
너무 잘하셔서 놀라워요. 그럼 버스 좀 태워주십시오.
아 마인드가 너무 쓰레기시다.
뒤에 라마도인데 아무도 안 봐?
나는 님이 더 쓰레기인 것 같은데요. 왜 자꾸 어디서 막 뭐, 뭐 해라 저거 해라 자꾸 말투 그렇게 기분 나쁘게 하시면 누가 기분 좋게 게임을 해요.
아니요 이기는 방법을 알려줘도 그 마인드면은.
아니 알려줘도 알려줘도 님이 기분 나쁘게 얘기하잖아요. 계속 옆에서.
제가 뭐라 했어요? 님들이 제 말 들었어요? 그래서 알려드렸는데?
아 했잖아요.
안 들었잖아요. 뭘 들어요? 루키 박아놓고.
라마 라마 라마.
아니면 죄송하고요.
할만해 할만해.
어 나이스 나이스.
자 이런 거 이렇게 해드려야 돼요 아나님?
아 왜 그래?
아니 님 맘대로 하세요 님아.
<laughs>
방송은 하는데 모르는 사람이.
그 산산이한테 따로 물어보지 마시고 저도 오늘 처음 봤으니까.
아 님이 지금 그럼 이분 거 방송을 보고 있는 거예요?
예? 윤삼봉이라 돼 있잖아요. 누가 봐도 윤산삼이구만.
모르는데요 저분은?
저희 초면.
아 그래요?
저희 초면이에요.
아니, 제가 뭐 알면
아, 첫 만남이에요? <laughs>
왜 싸워?
아 근데 저는 싸울 의지가 없었어요.
제가 아니 제가 방송 제가 방송 이렇게 싸웠을까요?
저는 아나키리아라고 한 건데 아나키리아 아나키리아라고 한 건데 님들이 먼저 발작했잖아요.
아니 근데 너가 말투가 약간 상처받게 했어.
아 그래서 제가 말해봤잖아. 말투가 안 좋다고.
그럼
어떻게 이쁘게 해줘요? 제 억양이 이런데.
왼쪽에 바스.
어 뒤에 주말에만 짜면 돼. 나, 나 캐러 나이스.
나
방울 줬어 방울 줬어.
힐 돼.
야 살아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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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봐.
힐 돼요 힐 돼요.
어나 공수 공수.
야, 진짜 할만해
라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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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마.
라마 라마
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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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리.
아 다필 다필.
포인트 살짝 터치 좀.
라마 라마 아 구슬 구슬 뺐어.
나이스.
와 수고했다.
아 진짜.
수고 수고. 아이 내 말투에 문제가 있는 거 오케이. 오케이 쏘리 쏘리.
나도 그래 오케이 나도 쏘리 이겼으면 됐어 쏘리.
수고했어, 수고했어.
음.
이거 맞아?
말투에 문제가 있었다.
네, 얘들아.
미안.
아니요, 저 죄송해요.
이겼으니까 훈훈하게 끝내. 오케이 오케이. 쏘리 쏘리
네,
그래, 그래,
죄송합니다.
이겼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
수고했다, 수고했다.
예, 예, 수고해요.
죄송합니다. 고생하셨어요. 예.
예, 고생 고생.
죄송해요. 아니, 제가 말을 그 이, 이연승하고 말하려고 했는데. <laughs> 아, 죄송해요.
아, 아, 예, 아니에요. 아니, 방송을 많이 보세요, 사람들이? 이렇게 뭐가 누가 따라오는 것 같은 저런 분들이 알아서 오시는 거예요?
저 지금 치지직에서 방송하고 있는데.
아, 아, 잠깐만. 한번 구경 가도 돼요?
네네.
어이구, 아우, 죄송해라. 어떡해, 여기 듣는 분들 많은데 말 너무 시끄럽게 해서 죄송하네.
일단 제가 주- 중간에서 죄송합니다. 저희
아니에요, 아니에요. 방송하시면 말 어떻게 중간 입장 어떻게 끼기가 어렵지.
저희 삼자 되면 삼 인 큐 한번 갈까요? <laughs> 방송각이라뇨. 마무리는 좋게 좋게 가야지, 얘들아.
아, 아니에요.
직접적으로 미안하다는 그걸 드리고 싶고 이야기를 제가
아이,
예. 아닙니다. 저도 발끈해서 좀 참았으면 됐을걸. 좀 발끈했네요, 제가. 죄송합니다.
자, 자, 화이팅! 그래도 전판 이겼으면 이거 우리 다 잘한 거거든. 어?
쟁탈이네. 재밌겠다.
애쉬 밴을 한다고 또?
아, 저격 너무 많은데요?
애쉬 어...
애쉬밴을 누가 해요 진짜? 저 처음 봐요. 오버워치 밴 시스템 생기고 애쉬 밴이라고. 어, 어 저거 신고하면 정지 먹는데. 신고해야지. 이거 제가 볼 때 산사님 한 번 더 잡으러 간다.
네. 빠지러 갈게. 어그로 뒤에 다 끌려긴 했다.
아, 나 진짜, 아, 미친놈들을 봤나, 진짜.
예, 죽이자. 나이스.
풀리죠?
왼쪽에 야타.
아, 진짜.
아이고야, 아이고야.
아, 짜증나. 아, 맥크리도 지금 뺏겨가지고. 아, 뭐하라고.
한커 게임스.
아, 씨.
아, 쟤네 왜 이렇게 잘해?
쟤네 여기야, 여기 티어 아니야. 저격하는 거지.
그쵸, 이거 다 이상한, 애- 잘하는 사람들 맞죠, 지금?
캐서디는
아, 이 판하고 얘네 보내야겠다. 얘네도 같이 나 때문에 진다. 아, 근데 땡기기가 쉽지가 않다.
못 연다 이거.
어, 어, 나이스. 한조궁.
야, 오리사, 오리사.
못 나가요?
오리사, 오리사. 아. <laughs> 아, 얘들아, 우리 여기까지 하자.
아쉽다, 아쉽다.
넌 쟤네 저격이라 저격이라 게임하기 힘들어.
네, 여기까지 합시다. 저도 내일 일을 가지고 수고하셨어요.
아, 얘들아, 잘 가.
요.
아, 진짜. 아, 저격 좀 하지 마. 아, 게임 개말리네. 아, 진짜 적당히 해. 아, 애쉬 밴 빼. 되나? 좀. 아, 애쉬 밴 됐잖아, 이씨. 아니, 애쉬 밴 왜 댕겨? 상대팀에서 한 거야? 아, 씨발, 진짜. 아, 일 인공, 일 인공, 씨. 아. 아, 쟤 왜 게임 안 하냐, 매일? 쟤가 어떻게 내 팬이야. 첫 던지는데. 와, 오버워치 진짜 머리 아프다. 진짜.
지은니은 어지럽다. 진짜 인생에서 옵치 않은 애만 걸러도 반은 먹고 들어가겠놈. 크크크크.
아니, 저격도 뭔가 좀 재밌게 하면 모르겠는데 재미도 없고 게임도 망치고. 아, 뭐 어떻게 해야 돼요? 그냥 방송하면서 거의 역대급으로 심해요, 요즘에. 또 점점 진짜 방송으로 내가 뭘 보여줘야 될지 모르겠어. 저격하는 애들도 방송 오래 보고 싶으면 저격, 어, 적당히 해야지. 준호 카! 더 나가지 마! 더 나가지 마! 아니, 피가 없는데 왜 W를 왜 누르냐고, 미친. 아, 나 진짜. 아, 저격 맞네, 그냥. 안 돼, 자야. 아, 저 새끼 계속 티배깅하네. 졌다.
아, 나 중요할 때 죽냐. 아, 님들 저 듀오 할게요. 어차피 저격하고 저러는데 제가 솔큐 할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내가 왜 저격을 싫어하는 줄 알아? 진짜 옥대남들이 자기 최대 업적이 오버워치라서 이제 본인 잘하는 걸 어필하고 싶어가지고, 솔직히 다이아면은 뭐 마스터 그만 애들이 저격하기 쉬울 거 아니야. 저격 뭐 계속 저격ban이나 하고 죽으면 와서 막 teabagging하고 그런 판들밖에 없으니까. 아, 나 다이아 일, 야, 나 마스터 좀 가자.
지금 에임이 아주 매섭지.